자, 여러분들 얼마 전에 그 통계 자료를 보니까 육십 대, 칠십 대, 육십 대 치는 사람들은 거의 그 엄청난 프로들이겠죠. 프로들의 경험은 뭐냐면 백이십 대, 그 다음 백십 대, 백 대, 구십 대, 팔십 대, 칠십 대, 육십 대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의 그 통계 자료를 보니까 못 치면 못 칠수록 폼에 집착하는 경향이 있고, 잘 치면 잘 칠수록 폼에 별로 그렇게 신경 안 쓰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세 가지를 주로 보는데 뭐냐면 볼의 방향을 컨트롤할 수 있는가, 그 다음에 볼의 비거리를 컨트롤할 수 있는가, 그 다음에 볼의 높낮이를 컨트롤할 수 있는가, 이 세 가지를 보는데 육십 대를 치는 프로 중에서도 일류 프로들은 이 세 가지가 무조건 난 다 할 수 있다고, 칠십 대를 치는 사람들, 저 같은 사람들이나 뭐 칠십 대 후반 같은 사람들은 뭐 그냥 저랑 그냥 그럭저럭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팔십 대부터는 그게 현저하게 낮아지고, 그 다음에 백구십, 백은 아예 없어요, 그런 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피칭 웨지를 들고 저는 이런 연습을 좀 해보기를 원하는 거예요. 뭐냐면 볼을 낮게 치는 것과 높게 치는 것 둘 다 할 수 있어야 돼요. 낮게 치면은 볼이 런이 많아지고, 높게 치면 런은 없지만 캐리 거리는 짧아지겠죠. 그래서 그거를 많이 생각해 보자 이거예요. 만약에 볼을 치는데 이렇게 핸드 퍼스트가 너무 심하게 되면 당연히 볼이 낮게 가겠죠. 그 다음에 핸드 퍼스트가 너무 안 되면 당연히 볼이 높게 가겠죠. 그러니까 일단은 그것부터 한번 신경을 써보자고요. 우리가 볼을 치는데 뭐 예를 들어서 나는 뒷땅 탑볼이 많이 나면서 이상하게 이게 된다 그러면 이 얘기는 너무 못 치는 사람들 얘기는 아니니까 뭐 이런 경우도 있구나 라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부러, 일부러 핸드 퍼스트를 심하게 치는 경우, 그 다음에 뭐 굉장히 낮게 가겠죠, 당연히. 일부러 릴리스를 미리 풀어서 이렇게 치게 되면 볼이 좀 높게 뜰 것 같고, 그죠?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백스윙을 할 때 이렇게 클럽을 닫고 하는 경우와 백스윙을 할 때 클럽을 열고 하는 경우, 이 경우도 볼이 높고 낮음이 확실히 명확해져요. 예를 들어서 그냥 평소대로 치는데 클럽을 이렇게 닫고 했다. 이렇게 닫고 했다 그러면 볼이 굉장히 낮게 가는 경향이 있어요. 웬만큼 웨지니까 당연히 뜨긴 뜨겠지만 좀 낮게 가요. 그 다음에 클럽을 열고 이렇게 연 상태에서 스윙을 하게 되면 볼이 훨씬 더 높게 떠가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칠 번 아이언을 이런 연습하기에는 조금 레벨이 좀 힘드니까 피칭 같은 걸 들고 일부러 높게, 일부러 낮게 했을 때 내가 핸드 퍼스트를 이렇게 해서 낮게 치는 게 편한지, 아니면 백스윙을 할 때 클럽을 닫고서 이렇게 낮게 치는 게 편한지, 아니면 열고 치는 게 편한지, 아니면 인아웃으로 치는 게 편한지, 아니면 out-in으로 치는 게 편한지 해서 이 피칭 웨지 하나로 방향, 비거리, 방향을 내가 컨트롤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높낮이를 컨트롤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비거리, 캐리를 컨트롤할 수 있으면 여러분들의 스코어는 엄청나게 줄어들 거예요. 피칭뿐만이 아니라 피칭으로 자신이 붙으면 이제 하나씩 높여가는 거죠. 구 번 아이언도 해보고 결국에 뭐까지 해본다? 드라이버까지 해봤을 때 어, 웬만큼 된다 그러면 당신은 이미 칠십 대, 아, 이 정도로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뭐 퍼트나 이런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스윙의 어떠한 모양에 집착하지 않고 결과물, 볼에 대한 결과물, 과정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결과물. 어, 골프는 결과물이 다예요. 결과물을 여러분들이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